환율 1,500원 돌파가 코앞입니다. 대한민국 경제가 절벽 끝에 섰는데 지금 이게 국격 따질 때입니까? 원달러 환율 1,380원을 넘어 1,500원이라는 공포의 숫자가 우리 삶을 덮치고 있습니다. 서민들은 장바구니 사과 하나 담기 무서워 죽겠다는데 일각에서는 아직도 환율은 국격이라며 현실을 외면합니다. 이건 명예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대통령은 외교를 마치고 돌아오지만 정치권은 민생경제 대신 사법개혁이니 명칭 변경이니 하는 정치 노름에만 빠져 있습니다. 집안에 불이 났는데 문파의 이름 바꿀 고민이나 하고 있는 꼴이죠. 심지어 경제 사령탑들은 전문성보다 측근 인사와 도덕성 논란으로 시장의 비웃음을 사고 있습니다. 기업들의 팔을 비틀어 달러를 내놓으라고 압박하고 노란봉투법 같은 반시장적 법안들로 외국인 자금마저 쫓아내고 있으니 환율이 잡힐 리가 있겠습니까? 지금 필요한 건 정치가 아니라 무너지는 서민 경제를 구할 진짜 비상대책입니다. 원환율 시대 내 자산을 지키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진실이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